여러분, 저는 이제 3년차 예비군인데 늘 상상만 하던 걸 이번에 실천에 옮기기로 했습니다. 바로 예비군 끝나고 백패킹을 떠나는 것인데, 군복 입고 산 타는 거 PTSD 왔지만 그 끝에는 낭만이 있더라고요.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뜬금없지만 미라클 모닝에 대한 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제 다행히 짐을 다 싸놔가지고 크게 아침에 챙겨야 될 건 없었고, 저는 이제 9시 30분까지 월드컵 경기장을 가야 합니다. 거기서 이제 대전에 좀 버스를 타고 훈련하러 갈 것 같아요.
9시 반에 출발한 버스는 1시간 반을 달려 도착했습니다.
예비군 훈련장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제가 작년에 했던 예비군이랑 동일한 장소입니다. 벌써부터 귀찮은데 2박 3일 동안 쉴 때는 쉬더라도 또 대한민국 예비군이면 훈련할 때는 열심히 하잖아요. 2박 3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쌤 어땠어? 아, 시간이 너무 안 가.
잠을 못 자서. 아, 3시간밖에 못 잤어.
맨날?
어.
나 진짜 그 코 고는 사람 진짜 끝까지 그냥 코 고더라고.
지금 운전하고 있는 친구는 제 군대 동기로 제가 오늘 가고자 하는 왕방산에 데려다주는 중입니다.
그 사람은 그냥 있잖아.
양옆으로 그러셔가지고.
양옆으로? 나는 한 사람만. 네, 가는 거 한 30분인가?
가는 건 30분.
아, 오케이.
오랜만에 담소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텐트가 있는 산이었구나. Thank you.
야간 훈련을 받았는데 아직은 날씨가 많이 추워서 친구의 방상 외피를 빌렸습니다.
고맙다. 잘 쓸게. 막 쓸게요. 성진!
군대에서도 도움 많이 받고 사회 나와서도 종종 만나며 도움받는 그런 친구입니다. 특징으로는 운전병 출신이라는 겁니다.
조심해라. 왕방산 주차장 입구에 도착을 했고요. 네, 친구 덕분에 아주 편하게 왔습니다.
왕방산에 올라가기로 한 이유는 특별히 없고 블로그에 훈련받은 곳 근처 백패킹이 가능한 곳을 찾다 알게 된 곳입니다. 처음에는 동네 산인 줄 알고 만만하게 봤었는데 계단 오르는 것부터가 힘들었습니다.
현재 시간 17시 41분이거든요. 좀 늦은 시간에 산을 오르는 거여가지고 정상까지 가는 것은 목표가 아니고요. 왕방산 오게끔 한 블로그를 봤는데 그 블로그를 보면 어딘가에 나무 데크 같은 게 좀 잘 돼 있더라고요. 그걸 찾는 게 일단 제 목표입니다. 예비군 훈련한 다음에 바로 집에나 갈 것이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백패킹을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10kg 배낭을 메고 산을 타는 건 쉽지 않더라고요.
와, 5.9km? 나무 데크가 가까이 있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지금 30분째 안 나오고 있어요.
인생은 실전이라고. 보이는 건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뿐.
제가 예비군 점심 때 점심을 안 먹고 PX를 먹었는데 그게 너무 후회가 됩니다.
나무 데크는 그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view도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그냥 텐트를 치고 싶습니다. 현재 시간은 19시 30분입니다. 아무리 걸어도 나무 데크가 안 나와가지고 그냥 이대로라면 정상까지 그냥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순간에는 오기가 나서 보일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걸으려고 했으나
어두워지고 좀 추워지고 있어가지고 옷도 걸쳐입고 헤드랜턴도 좀 켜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체력이 받쳐주지 않더라고요.
이제 한 1.5km, 1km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아직도 계속 가파른 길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저는 이 길을 20분 정도 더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슬슬 주위가 어두워지더니 더 이상 나무 데크가 문제가 아니라 정말 무서워지더라고요. 여기 올라오면서 산소도 몇 개 지나쳤고 음산하더라고요. 그리하여 쫄보인 저는 어느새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정상이다. 조금만 더 화이팅. 아! 팔각정이다.
그리고 드디어 정상에 있다는 팔각정까지 도착했습니다.
어찌어찌 정상까지 올 생각은 없었는데 정상까지 왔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현재 시간 19시 55분. 거의 한 2시간 걸린 것 같네요.
이미 늦은 시간이지만 빨리 텐트를 피칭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좀 가볍게 온다고 텐트보다는 제가 여행 갈 때 챙겨가는 비비 텐트랑 선물 받은 타프를 설치해봤습니다. 지역물을 활용한 엄폐술, 군인의 기본 덕목이라 생각합니다.
여기가 오늘 제가 자게 될 공간입니다.
오늘 저녁은 그냥 간단하게 군복도 입고 있겠다. 오랜만에 뽀글이를 먹으려고 합니다. 요새 산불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요 바르쿡이란 제품을 갖고 왔고, 이걸로 물 데펴서 뽀글이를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열팩을 뜯어서 아래에 깔아줍니다. 물은 150ml 정도 부어주고 데펴야 할 물을 올려주고 뚜껑으로 덮어주면 15분 뒤 물이 뜨거워집니다. 봉지라면은 4등분으로 뽀개주고 윗부분을 정말 조심히 뜯어야 하는데,
와, 큰일 날 뻔했다.
이 정도면 세이프입니다.
라면 스프는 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는 취향껏, 근데 짤 수 있으니 적당히 반 정도 넣어주고요. 뜨거운 물을 면이 잠길 정도로 부어줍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닫는 과정에서 물이 흘러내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포크로 열이 빠져나가는 걸 막았고요. 15분 익혀주면 정통 뽀글이 완성입니다. 군복 입고 먹는 뽀글이, 그때는 그지 같았지만 지금은 낭만이 되었습니다.
제가 군생활 했을 때 이제 라자라고 해서 라면 자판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군생활 하면서 뽀글이는 사실 한 번? 한두 번밖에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오늘 이거 배낭 메고 산에 왔을 때 방아지대 훈련 갔을 때 그거 생각났었고, 지금 또 이렇게 라면 먹으니까 불침번 끝나고 먹는 라면 그게 생각나네요. 맛있다. 저는 예비군 훈련 받으면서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아마 요것만 먹고 얼른 치우고 그러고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새벽 되니까 너무 추워지더라고요. 제가 요새 아침 일어나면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미라클 모닝이라는 거거든요. 그 책이 있어요. 미라클 모닝 책이라고.
The Miracle Morning by Hal Elrod 이라는 책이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해야 할 6가지에 대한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책입니다. 어떤 것이 있고 저는 어떻게 하는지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S는 silence의 약자입니다. 명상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저는 유튜브로 3분짜리 명상을 합니다. A는 affirmation의 약자로 단언하다라는 뜻인데 내가 뭘 어떻게 구체적으로 할 것인지 낭독을 하는 겁니다. 저는 메모장에다 적고 이걸 아침마다 읽습니다. V는 visualization의 약자로 아까 제가 읽은 것들을 실제로 하는 걸 생생하게 머릿속으로 그려나갑니다. E는 exercise의 약자로 아침 운동입니다. 요새는 아침에 복싱짐을 다니는데 못 가는 날에는 가볍게 팔굽혀펴기 20회 정도 합니다. R is reading. 10분 정도 성경책 구절을 읽거나 책을 읽고요. 마지막 S, to scribble은 글을 쓰는 것인데 저는 Daily Timebox Planner라는 양식을 다운받아 그날그날 플랜을 적고 전날 일어났던 일들을 복기하는 글들을 씁니다.
제가 이걸 매일마다 하는 건 아닌데 확실히 이거를 하는 날과 하지 않은 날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제 출근이나 약속을 가기 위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닌 제가 아침에 주체가 되어 이렇게 하루를 보내게 되면 돌이켜봤을 때 그날은 뭔가 조금 더 풍요롭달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전 개인적으로 곧 군대를 가거나 아니면 지금 군대에서 군생활 하고 있는 장병들이 봤으면 하는 게 있어요. 왜냐면 저는 좀 많이 늦었죠. 늦은 나이에 군대를 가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 제가 선택해서 간 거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그 시간을 난 좀 유의미하게 보내고 싶었죠. 유의미하게 보내고 싶어가지고 제 나름 가서 자격증 공부도 하고 책도 좀 많이 읽고 했었는데 그 1년 반이라는 시간이면 진짜 좋은 습관 하나 만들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그런 시간인데 거기서 맨날 야간 근무하고 불시험 끝나고 라면 먹고 그리고 그 부정적인 환경에 있다 보니까 아침 일어나면 진짜 18, 18 거리면서 일어나잖아요. 근데 그 아침을 이렇게 일어나는 게 하루 종일 저를 불행하게 만들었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이 책을 조금 더 일찍 알았고 <coughs> 이 미라클 모닝을 실천할 수 있었다고 하면 저는 군대에 있는 지금 이 시간이 가장 적절한 시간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못했지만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가장 큰 오해는 미라클 모닝은 일찍 일어나야 미라클 모닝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일어나는 시간보다는 내가 어떻게 일어나고 일어나서 무엇을 가장 먼저 하는지 그게 핵심이라고 책은 말합니다.
Leave no trace.
힘들게 올라온 만큼 팔각정 위에서 모닝커피를 즐기고 싶었지만 보시는 것처럼 날씨가 우중충하여 비 내리기 전 호다닥 내려가야 했습니다.
제가 블로그에서 봤던 장소가 여기였나 봅니다. 아, 완전 반대 방향이잖아.
내려가는 길에 제가 어제 그토록 찾던 나무 데크를 발견했습니다. 억울하더라고요. 올라가는 것만큼 내려가는 것도 힘든 그런 산이었습니다. 왕방산 만만하게 본 거 이 자리를 빌어 사과드립니다.
얼마 안 남았다. 제가 자꾸 힘들다고 징징거리긴 했지만 군복 입고 이렇게 캠핑하는 것도 나쁜 경험은 아니었고요. 이번에 이렇게 캠핑하면서 느낀 점이 이 전투화랑 군복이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뭐 험난한 곳에 백패킹 가야 한다고 하면 전투복과 전투화 그리고 조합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여기 대진대학교여가지고 여기서 대중교통 잘 찾으면 서울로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굳이 굳이 예비군 끝나고 백패킹을 가겠다고 힘들게 2시간 산을 탔지만 그 끝에 올라와서 먹은 뽀글이는 꿀맛이었습니다. 예비군 끝나고 백패킹 떠나는 낭만을 일깨워준 이번 여정은 1년에 한 번만 떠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백패킹이 부담스러우면 군대 생각이 나게 하는 여행지가 있는데 거기는 바로 철원 DMZ입니다. 매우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국내 투어인데 궁금하신 분들은 이어보기로 바로 확인해주세요.